그러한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정말 그런 안타까운 일들은 없어야 됩니다. 시골에 살다 보니까 잡초와의 전쟁이라 그래요. 시골 생활하는 사람들이 봄 되면요, 서서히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잔디를 잘 갖고 났는데요, 잡초는 더 잘 납니다. 식물을 심어놨는데 잡초는 더 잘 납니다. 그리고 잡초보다 더 힘든 거는요, 군데군데에서 막 올라오는 가시나무 같은 것들이요. 가시가 있는, 그게 이제 복분자 이런 것들이 가시가 있는데도 좋은 열매가 맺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데 나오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열매가 맺히긴 맺히는데 먹을 수 없는 열매인데요, 얼마나 세력이 큰지 모릅니다. 잘라도 안 되고 뽑아도 안 되고, 이 가시를 뽑고 자르고 안 심었는데도 잘 납니다. 심어놓은 식물은 잘 안 크는데 안 심었는데도 잘 나는 이 잡초와 가시는 얼마나 잘 나는지요. 우리의 육신 안에는요, 가만히 내버려두면 자동적으로 나오는 죄악의 이 열매들이 끊임없이 막 발산하고 나오려고 막 애를 쓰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따라서 더욱더 거기에다가 거름을 주는 거예요. 잡초에다가 가시에다가 거름을 주는 겁니다. 뭐가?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욕구가, 육체 욕구를 쫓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본능이 이게다가 거름을 주니까 더 발산하고, 처음에는 아름답고 멋있고 화려한 것 같지만 나중에는 거둘 게 아무도 없고 도리어 곡식마저도 완전히 황폐화시켜버리는 그러한 세력으로 나오잖아요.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 이 현저한 육체의 일을 쫓아서 우리가 걸음을 옮기는 그 순간, 선택하는 그 순간, 거기에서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하고 더 큰 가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시는 사람을 찌르잖아요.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우리의 심령을 고통케 하고 우리의 삶을 막 찔러도 헤어나오질 못하는 겁니다. 갈수록 우리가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려고 합니다. 육신의 일을 하면서 육신의 도움을 구하려고 해요. 방식이 그밖에 모르니까. 그러면 그 사람도 똑같이 육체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도움을 주겠습니까? 도리어 더 큰 늪으로 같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브레이크를 딱 잡아야 됩니다. 내 안에 살아있는 성령, 성령이 이끄는 것을 쫓아서 선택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성령을 쫓아서 행하면, 성령으로 살고 싶으면 성령으로 행하라 그러잖아요. 성령을 따라 내가 행동을 하는 거야. 그분이 나에게 내 안에 내 신앙의 선한 양심에서 그분이 요구하는 게 뭔가를 안다니까요. 안 할 따름이지. 그런데 알고 있는 이것을 따라서 선택해 가는 겁니다. 물론 아는 것도 중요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자꾸 들어야 돼. 그런데 알아진 것이 이게 듣는 믿음에서 행동하는 믿음으로 딱 옮겨지면 이걸 성경은 순종이라 그럽니다. 힘듭니다, 이거.
제가 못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수영을 배우면 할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개헤엄 정도는 쳐요. 그런데 바닷가에 가지 않습니다. 바닷가에 가도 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 배웁니다. 아예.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나이가 뭐 60 넘은 분도 수영을 배워가지고 수영을 잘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 저 배우면 될 텐데 하는 마음도 있지만 또 안 배웁니다. 제가. 물이 싫어. 성향상으로. 배우면 되잖아요. 안 배워요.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가운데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사람들이 내가 물이 싫어서 안 배우는 것처럼 성령을 따라 행하면 왠지 뭔가 좀 불편할 것 같고 불안할 것 같고 왠지 조금 이게 좀 내가 좀 힘들어질 것 같아서 그걸 아예 선택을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적당하게 인간적인 기준에 딱 걸쳐가지고 눈치 보고 딱 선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하지, 그게 홀딱 이끌려버리면, 정말 성령이 나를 이끄는 대로 이끌려버리면 이게 뭔가 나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를 넘지 않습니다. 제가 필리핀 갔다 온 이야기 죄송합니다. 남중국해를 나가봤어요. 그 갔던 선교사님이 이제 보트를 빌려가지고 목사님들하고 하루 일정으로 이제 남중국해를 갔는데 물이 얼마나 맑은지 몰라요. 그렇게 맑은 물을 제가 처음 봤습니다. 근데 전부 다 물에 이제 들어가서 수영을 해요. 그다음 뭐 이렇게 구명조끼를 입고 다 하고, 저는 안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안 빠져 죽어요. 그 안전요원도 있고 뭐 구명조끼도 있고 안 빠져 죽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물이 싫은 거예요. 그 수영을 더 배우고 뭐 물에 노는 것이 좋아질 값이 겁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어릴 때 물에서 3번 빠져 죽었다가 살았어요. 고향이 부산인데 물가가 많잖아요. 그 저수지에서 한 번, 낙동강에서 한 번, 바닷가에서 한 번. 그리고 또 제 기억에는 없지만 제가 아주 어릴 때 동네 앞에 바닷가에서 또 한 번 빠져 죽었다가 누가 건졌대요. 내 기억으로는 3번인데 4번 빠져 죽다 살은 거예요. 그 물이 얼마나 두렵겠어요, 제가. 그 물에 아예 나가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어릴 때 우리 아이들한테 물에 가지 마라, 제발. 내가 두려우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 아들은 해병대로 가서 수영을 잘하더라고요. 참, 그 말을 안 듣더라고, 그게. 근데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기 싫은 거예요. 왜냐면 그 트라우마라 그러죠. 그래서 그 좋은 환경 안전한데 안 가는 거야. 성령을 따라 사는 것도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살면은 확 붙잡혀버리면은 이게 뭔가 또 다른 세계, 이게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오지 않을까. 걱정, 염려가 오는 거예요.
왜 걱정하십니까? 성령을 따라 살면 성령이 책임지는데, 하나님이 책임지는데, 우리를 통해서 어떤 도구로 어떤 일꾼으로 우리를 세울지 모르는데, 우리가 도리어 겁이 나서 선택을 육신의 것들을 다 붙들고 경계를 안 넘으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에만 만족을 취하려고 하는, 필요한 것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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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갖다 먹으려고 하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역사, 어떤 열매를 맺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다 스톱하고 딱 서서 그 성령님이 나를 이끄는 자리를 향하여 행동을 해보세요. 선택을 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육체의 열매라고 하는 것들이 그 나를 붙들고 있는 가시가 나를 더 이상 붙들지 않고 이게 자동적으로 잘려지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헤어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 경험하느냐? 야, 성령 안에서 또 다른 색깔의 열매가 맺히는데 이건 놀라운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예요. 밑에 보시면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은 단순히 못 박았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거기에 못 박힌 걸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미 이 성령 안에 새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경험되어지는 걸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만에 부활했잖아요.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 부활이 경험되어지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고 성령을 따라 선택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살고 싶냐? 성령으로 행하라. 이게 얼마나 간단한 성령으로 사는 이 해답입니까? 성령으로 살고 싶어? 성령으로 행해. 그럼 성령으로 행하는 게 뭐냐? 성령으로 사는 게 뭐냐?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으로 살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건 당연한 겁니다. 무엇가 심느냐에 따라서 심는 거는 그냥 씨앗을 심었는데 열리는 것은 열매가 맺히는데 성령의 열매가 맺혀요. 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는 이것은요, 하나님의 능력이고 기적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합니까? 저는 많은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아야 될지 안 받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나를 보면 질문을 해. 목사님도 죄를 짓습니까? 얼마나 도발적인 질문입니까? 세상 사람들 만나면 제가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죄가 수없이 많이 있지만 죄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선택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을 또 친한 사람들이 같이 다니면요, 질문합니다. 며칠 전에도 그런 질문 받았어요. 목사님 부부도 부부싸움 하십니까? 나는 이런 질문을 의외로 많이 받아요. 우리가 부부싸움 안 하는 사람 같아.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많이 싸웠습니다. 예전에 많이 싸웠어요. 지금은요, 힘 딸려서 못 싸워요. 그래서 또 물어봅니다. 정말로 싸울 일 없습니까? 싸울 일 많지만 싸우는 걸 선택하지 않습니다. 싸울 일이 많아요. 근데 싸우는 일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면 싸우는 일도, 이 성경에 뭐냐면 싸우는 일도 절제가 되고요. 자비가 생기고요. 양선이 상대편에 대하여 불쌍한 마음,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어디에 이끌리면 생긴다? 성령에 이끌리면. 그걸 선택하는 거예요. 싸울 일이 많은데 싸우는 일에 욕심의 욕구를 선택하지 않고 다른 걸 선택하는 거예요. 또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습니까? 실제 자주 받아요, 제가. 제가 이렇게 합니다. 상대편을 행복하게 하면 내가 행복해진다고. 사람이 너무나 단순한데요. 수많은 부부가 행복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상대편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행복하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 가정은 불행해지는 겁니다. 부부가 결혼할 때에 이런 환상을 가진다 했잖아요. 여자는 정말 자비로운 아버지 같은 남편이기를 바라고 결혼하고, 남자는 자기를 한없이 안아주고 사랑하고 베풀어줬던 엄마 같기를 원하는 아내를 생각하면서 결혼하는 거예요. 두 사람 다 너무나 이 그림이 너무나 환상적이잖아요. 그런데 결혼해보니까 둘 다 이제 그것만 바라보니까 둘 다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만 쫓아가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갈등이 깊어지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의 갈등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대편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 이 성경에 그것을 보고 사랑이래요. 사랑. 사랑 어디서 오느냐? 상대편의 요구를 배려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랑은 성령의 이끌림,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동하면 그렇게 됩니다. 교회가 시기와 다툼과 질투가 있고 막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뭐 좀 해보려 그러면 질투하고 사기하고 태클 걸고 막 험담하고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육체의 일에 사로잡혀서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겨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성령으로 살면 됩니다. 어떤 사람은 가기만 하면 있는 자리에서 늘 트러블이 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뭘 다 돌리려고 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들어가는 한 공동체가 어디 가든지 화평케 하고 화목케 하고 막 기쁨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상대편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러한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이죠. 어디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면, 성령으로 살면 그렇게 되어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사랑이 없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우리 교회야 뭐 숫자가 적기 때문에 사랑이 흘러 넘치죠. 그냥. 큰 교회 가보세요. 옆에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교회 앞에서 교차로에서 사고 나서 막 치고받고 싸우는데 목사님이 지나가다 보니까 둘 다 자기 교인이었더래요. 사람이 말하면 별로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왜 교회가 사랑이 없다 그럽니까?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선택하는 것들이 훈련되어지지 않고 경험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이기주의일 수밖에 없어요. 자기밖에 모를 수밖에 없어요. 육신을 선택하고 육신의 것들을 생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그게 나오는 열매는 다툼과 싸움과 분쟁과 이단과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령으로 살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성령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으로 사셔야지만이 이 땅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정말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목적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되냐? 예배에 오셔가지고 말씀을 자꾸 들어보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성경 골로새서 3장을 보시면 골로새서 3장을 찾겠습니다. 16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하게 거하는 것이 성령으로 살 수 있는 것을 선택하게 하는 기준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걸 물어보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은 이미 성경 가운데 다 있습니다. 성령님이 그 뜻을 완벽하게 100% 알고 인도하십니다. 내 안에 그 성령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자꾸 물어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한 것을 말씀하신 것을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차라리. 몰라서 내가 하나님 뜻을 몰라서 성령을 따라 못 사는 것이 아니고 알지만 육신의 것을 선택하니까 성령을 따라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더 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을 자주 드렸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묵상이란 말은 계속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어떤 성경에는 계속 읊조린다. 그냥 계속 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안에 계속 묵상되어지면, 여러분, 하나님이 계속 우리 가운데 묵상되어지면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서 어떤 선택의 순간에서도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따라 선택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성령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고, 그게 선택된 삶을 살 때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성령의 열매 능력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단순한 겁니다. 이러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속사람이 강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경험되어진 사람들이 더 강해지는 겁니다. 경험되어지지 아니하고 그냥 알기만 알고 배우기만 배우고 이해만 해가지고는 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경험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고 또 경험되어진 그 은혜 가운데서 더 살아가는 삶 가운데 계속된 이어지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 늘 성령을 따라 선택할 때, 성령을 따라 행동할 때 성령의 역사를 볼 수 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이제 쳐들어가야 됩니다. 여호수아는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했던 땅이에요. 여호수아라는 사람은 애굽에서 종살이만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를 만나게 되고 이 모세의 종, 후계자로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봤습니다. 역사를 봤습니다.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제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제 이끌다가 가나안을 바라보는 느보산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는데, 여호수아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는 장군이거든요. 그런데도 두려운 거예요. 왜? 저 가나안 땅에 뭐가 있을지 알지 못하고, 소문으로는 대단한 그런 이 민족들이 막 그 거대한 아낙자손 같은 이런 거대한 사람들이, 거인의 종족들이 막 살고 있었어요. 사람이 크고 작은 것 때문에 얼마나 위축되는지 아십니까? 싸움할 때 최홍만이 같은 사람하고 조그마한 사람, 저 같은 사람하고 붙으면 제가 싸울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한 방이면 죽을 텐데. 거대한 사람들이 살고 강대한 사람들이 사는 그 땅에 하나님이 야 가라 내가 너 줬다 그랬다고 해서 덜렁덜렁 들어가기에는 너무 힘든 거예요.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길 수 있는 비법을 하나 딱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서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에 보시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야, 가나안 땅에 가서 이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비결 하나 가르쳐 줄게. 칼을 많이 만들고 전차를 많이 만들고 창을 많이 만들고 군사를 많이 훈련시키고 이거 아닙니다. 딱 하나 비결. 이 율법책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러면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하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그리하면 평탄하게 되고, 그리하면 내가 약속한 저 가나안 땅을 네가 차지하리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점령했던 가장 확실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그 말씀을 지켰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것만 했는데 가나안 땅을 점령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움 잘해서 뭔가를 성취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볼 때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영적 싸움 가운데 있습니다. 육체의 일과 성령의 소욕 가운데서 끊임없는 싸움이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그 싸움을 싸워가는데 이기는 비법이 있다. 이기는 방법이 있다. 이기는 길이 있다. 이기는 걸 선택하자는 거예요. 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요. 그 말씀을 따라 선택해요. 선택한 걸 따라 행동해요. 그러면 반드시 이깁니다. 그게 힘듭니까? 육체의 이 소욕에 찌들려 있는 눈으로 볼 때는 이거는 불가능해 보이고 힘든 것이고 손해보는 것이고 망하는 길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성령의 소욕을 따라 그걸 선택했을 때만이 형통하고 평탄하고 이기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누려가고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